또한 교회가 주목한 것은 야학이었다. 영어를 주로 가르쳤다. 예배를 드리는 날은 제외한 거의 매일 수업을 했다. 나라의 주권을 잃고 국민의 민권을 잃고 문명을 발달시키지 못한 원인은 교육을 소홀히 한 데 있으며 미국에 와서 살고 있는 한인 동포들에게 주경야독의 자세로 영어를 부지런히 공부하여 발전한 문명을 배우고 그 길이 곧 자신과 나라를 찾는 길이라고 강조했다. 이러한 정신을 바탕으로 상항교회 야학이 운영되었다. 또한 주일 저녁 청년들이 모여 토론회를 가졌고 때로는 강사의 강의를 들은 후 토론하기도 했다. 이는 청년들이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복음과 신앙에 입각하여 민족 현실과 세계 문명을 파악하게 하는 귀한 자리였으며 그들은 의식을 가진 성숙한 청년이 되어갔다. 이러한 야학은 지금까지 미 한인교회의 2세를 위한 한글 학교와 주일 학교로 이어져 갔다.
나라의 독립도 생각하시고 또 여러 가지 후손들을 위해서 많은 일들을 하셨고 어려운 일들을 해내셨거든요. 이 한국 학교도 역시 그런 분들의 정신을 받아서 처음에 제가 알기로 1929년 임정근 목사님께서 시작하셨다고 들었고요. 신한민보에 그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임정근 목사님께서 1929년 5월 23일자 신한민보에 왜 국어학교를 시작해야 하는지, 그리고 그 국어학교를 시작하면서 동포들과 학부모들에게 도와달라고 호소하는 글이 실려 있습니다.
그거를 제가 <clears throat> 이 1969년에 학교에 부임하고 그러고는 이제 그 65년, 67년 USC 학교 다닐 적에 그 학생회가 있었어요. 우리 한국 학생회가 있어가지고 8.15 때는 우리가 연극도 하고 뭐 기념도 했어요. 그때 총영사관을 주최를 해가지고. 그럴 때 이제 그 우리 유학생에서 동포에서 잘 알려진 그 리들리 과수원에 가게 되면은 두 분의 그 애국지사가 있는데 학생들이 뭐 한다면 기부금을 줄 거라. 그래서 그때 그 친구하고 친구가 차를 몰고 로스앤젤레스에서 리들리로 왔었어요. 그때 와가지고 누굴 만나, 김호 선생을 만났습니다. 그때 제일 처음에 김호 선생을. 그래 김호 선생이 그 젊은 사람도 좋아했어요. 그러면서 자네들 그래 뭐 하려고 그래. 아, 그저 학예회를 하고 8일 때 그래. 아, 그런가 하고 말이야. 그러면서 그때 책을 100불을 써줘요. 100불. 그때 돈이 100불이 중요했거든. 어? 그러면서 또 김호 선생이 아, 근데 온 김에 자네들 여기 내려가면 교회인데 그 교회에 들러가서 그때 김 목사로 있었어요. 그 목사님한테 인사하고 그리고 목사가 혹시 예배 시간에 예배 보면 예배 보고 그러고 돌아가는 게 어떠냐. 그래서 아, 그렇게 하죠. 그래서 김 목사한테 갔더니 김 목사 사모님이 계시고, 그러고는 그때 또 구라파를 돌고 있던 학자가 있어요. 그 사람도 있어가지고 거기서 점심을 먹고 그리고 잠깐 기도하고는 돌아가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65년에 해가지고 그러고는 이제 공부를 시작해가지고 69년 됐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 프레즈노라는 곳에 그 종신 교수로 부임하게 됐잖아요. 그 지도도 없고 가만 생각하니까 바로 리들리 옆에 있는 거라. 그래 내가 야, 그때 당시에 그 김호 선생 만났을 때 내가 이 근처 와가지고 잡을 얻으리라고 생각 못 했거든요. 그래 여기 와가지고 그 이듬해에 김호 선생은 LA로 이사 가셨어요 그때. 그리고 김영순, 동업자인 김영순 선생은 여기 사셨어요. 그래가지고 방문해서 인사를 드렸죠. 인사드려가지고 여기 유학을 교수로 부임하고 그랬더니 그때 <laughs> 김영순 선생이 재밌는 얘기, 여기 경제인이니까 그런지, 아 그래 자네 교수, 그 교수니까 월급 괜찮지. 그러더니 부인, 아 부인 간호원 RN이야? 아 그럼 둘이서 괜찮겠네. <laughs> 나는 계산하는데 그 양반 계산 다 해가지고 말이죠. 그래가지고 자기 집에서 저녁을 먹고 그러고는 버지스 호텔에 이제 나를 안내했는데 그때 이유가 있었어요. 왜 그러는지 말이죠. 그래서 내가 나중에 얘기하고. 그래서 이제 그런 이민, 초기 이민 분이 계셨다는 걸 알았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김영순 선생 자신도 이걸 역사적인 인식이 있어가지고 나한테 그거를 크게 인식을 심어주지는 않았어요. 그러다가 2002년이 되니까 그 하와이에 이민 온 100주년을 한국 정부에서 준비하는 게 있더라고, 작업이. 그러면서 그 여기 김명수라고 해병대 전우회 회장 있잖아요. 그 사람하고 다른 또 그 LA 계신 두 분이 날 찾아왔어요. 찾아와가지고 학자로 있으니까 여기에 그 무덤도 많고 하는 거를 좀 개발을 해가지고 연구하는 게 어떻겠냐 제의를 해요. 그래서 아, 그렇게 하자고. 그래서 제가 그 지금 있는 무덤 있잖아요. 그 리들리하고 다뉴바 무덤 가니까는 아닌 게 아니라 거기에 수북이 계시잖아요. 김씨, 박씨 말이야. 어? 그래가 나도 그때야 내가 놀랐어요. 아, 그 호텔의 한 방은 이승만이를 많이 빌려준 방인데 이거를 기념관으로 하고 싶다 나한테 얘기를 해요 그때. 어? 그래서 결과적으로 기념관으로 만들어 드렸잖아요 지금은 말이죠. 그런데 그래서 2002년부터 제가 본격적으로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우선 무덤을 보니까 거기에 이제 무덤에 어디서 낳고 언제 돌아가셨다는 게 있잖아요. 그게 중요한 정보였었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의 생활상을 그 100주년 기념 때 발표하고 알리고 이게 중요하겠다. 그래서 여기 계시는 분들 15명, 12명을 갖다가 모아가지고 여기 가야 한국 식당인데 거기 모여가지고 역사 연구회를 만들자. 그래서는 이제 영어 이름을 뭐로 하느냐. 그래서 제가 대개 각 동네마다 Historical Society라는 게 있거든요, 미국에는. 그래서 Central California Korean Historical Society로 하자. 그러고 제가 초기 회장을 맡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이 한국 정부에서도 흥미 있어 하고, 이래가지고 연구를 하셔가지고 100주년 그 기념식을 저 동쪽에 있는 버지니아의 큰 호텔에서 했습니다, 그때. 그리고 한국 정부에서 100만 불인가 하와이에 줬잖아요. 그래가지고 크게 기념식을 했거든요. 그때 학술 대회를 버지니아에서 했어요. 그때 내가 이제 그 여기 리들리 다뉴바를 조사한 논문을 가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것이 큰 계기가 돼가지고 쭉 있으면서 그 독립문하고 기념비를 세워야 되겠고 한 거에 대한 이 중요한 그 동기가 교회에서도 이제 그 2세, 3세들을 보잖아요, 우리가 미국서 난. 그거 보게 되면 정체성에 항상 문제가 있거든요, 정체성에. 근데 우리 자신도 1세도 마찬가지지, 이게 소수민족이니까. 그런데 그 흑인들은 그때 왜 알렉스 헤일이라고 Roots라는 그 소설 유명했잖아요, 베스트셀러 Roots. 그래가지고 아프리카에 가가지고 왜 그 찾고 그랬잖아요. 그런 전통, 그런 여파가 있을 때니까. 근데 사람이 정체성의 위기를 받을 적에 가장 중요한 게 자기가 누구라는 걸 알고 싶을 때가 제일 중요하거든. 그러니까 고아로 왔던 그 고아들이 왜 자기가 결혼하고 나니까 자기 애들이 자기 엄마 아빠 어디서 나서 물으니까 그때 갑자기 자기 부모를 만나고 싶다는 게 나잖아요. 그래서 찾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그 여기서 난 그 2세, 3세들도 자기가 진급할 적에 소수민족이 진급이 안 되고 백인이 됐다든가 혹은 자기가 괄시를 받았다든가 이래가지고 그 위기를 당했을 때 자기가 그 무슨 뭘 붙잡을 지푸라기도 있어야 되거든, 그게. 그럴 적에 스토리를 남겨줘야 되거든. 예? 예. 그래서 이제 독립문이라는 걸 세우게 되면 이것은 하나의 그 실제 볼 수, 아주 구체적인 그 유물이다. 예. 그러니까 이런 유물을 데리고 많이 남겨주게 되면은 어느 때고 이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걸 보고 느끼면서 아, 나도 이제 이런 경유를 통해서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왔고 전체적인 그림은 이런 데서 내가 여기에 끼는구나. 이런 걸 안 되는 것이 정신 건강에도 큰 보탬이 되고, 그리고 자기 앞에 자아의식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 일세로서 또 배운 학자로서 남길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겠다. 그리고 내가 돈을 많이 번 사람은 홍명이나 누구처럼 그 사회 환원하잖아요. 그게 돈도 주고. 근데 뭐 내 같은 사람은 아는 게 지식밖에 없으니까, 근데 지식이나마 내가 여기에 해가지고 전하는 게 내 유물을 전하는 거지. 나는 돈이 없는 대신에 지식을 사회에 환원하는 거다. 그 의무감을 가지고 제가 열심히 이제 뛰는데 마침 옆에 있는 그 이사들도 동조해가지고 하고. This pavilion was built in memory of Dinuba Korean Presbyterian Church, built in 1912. This is where Koreans gathered for social as well as religious activity, plus political activities relating to Korean independence movement. And so significance of this structure is to tell next generation that how church functioned as a religious as well as a social institution for the Korean community. And this leaves an important legacy to next generation to remember the Korean. And this was, by the way, built in the imagery of cross. This is a cross. And I was agonizing over designing it. And I was praying <laughs> hard in the morning, and then some imagery came back on me and I said, some voice tells me, what are you going to build for? I said, to remember church. And what's most important about church? Cross. That's how it came up. <laughs> And once I did it, nobody objected it. <laughs> It was funny. <laughs>
미국으로의 한인 이민은 19세기 말 조선과 미국이 정치적 경제적 관계를 맺으면서 시작되었다. 또한 일제강점기를 통해 해외 독립운동의 구심점 역할을 했다. 이민사에서 교회의 역할은 종교적 역할뿐만 아니라 이민자들에게 사회적 기능을 하는 기관이 되었다. 1903년 하와이로 102명의 노동 이민자들은 미국 본토로 재이주했고 상항, 중가주, 리들리 다뉴바, LA 등지에서 공동체를 형성했다. 6.25 전쟁 이후 결혼 이민과 입양아, 유학생의 이민이 있었고 1960년부터 70년대 미국의 이민법 새 개정으로 이민 열풍으로 이어졌다. 미국으로의 한인 이민은 1970년 초부터 본궤도에 올라 연 3만 명가량의 한인이 미국으로 이민을 갔다. 한인 이민의 정점을 이룬 1985년과 1987년 사이에 연 3만 5천 명의 한인이 이민을 가서 한국은 멕시코와 필리핀 다음으로 미국에 이민을 많이 간 3대 이민국이 되었다. 한인 이민은 이러한 한인들만의 생활로 말미암아 대도시, 특히 로스앤젤레스에 한인타운이 생겨났으며 재미 한인의 활동이 활발히 전개되었고 재미 한인 언론과 단체들도 발전하였다. 2020년 현재 250만 명의 한인 이민자가 미국에 있으며 3,514개의 교회가 있다.